할렐루야. 가정에서 제단을 쌓는 성광교회 식구 한 분 한 분 위에 성령의 강한 임재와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코로나 확산으로 여러분의 건강과 생업이 염려가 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가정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생업에도 평강 주시기를 마음 모아 빕니다. 하루속히 코로나가 진정되어서 성전에 모여서 함께 마음껏 찬양하며 예배드릴 수 있게 되기를 간곡히 소원합니다. 엊그제 교회 아랫집 사회 복지 선교관으로 쓸 예정인 주택 페인트 공사를 하는데 낯선 동네 아주머니가 박카스 한 병을 전해 주었습니다. 며칠 전에 교회에서 마스크를 나누어줘서 고맙다고 답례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번에 마스크 5,000장을 교회 주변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전광훈 현상이 일어나기 전에 계획을 세워서 준비했는데 사랑제일교회 사건이 터져서 나누어 주기가 망설여졌습니다. 마치 교회가 책임을 만회하려고 하는 수작이라고 여기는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낭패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동사무소를 찾아가 동장님과 사회복지 담당자에게 이것은 전도용이 아니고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우리 동네 주민들이 함께 힘내자는 그런 우리들의 마음의 전달이니 통장님들을 통해서 전달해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동장님께서 광주 성광교회는 항상 주민봉사에 앞장서 주시기 때문에 이번에도 그 마음을 충분히 알 것 같습니다 하면서 흔쾌히 승낙하고 또 수고해 주셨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은 이런 것 같습니다. 요즘 교회를 비난하는 사람들조차도 교회가 이래도 되느냐 하는 실망 때문일 것입니다. 여전히 교회는 이래야 된다는 나름대로의 기대가 있기 때문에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할 때 비난하는 것이지, 기대에 부응한다면 박카스를 사가지고 올 것입니다.
또한 이런 시절이기에 교회를 참 애틋하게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은 얼마나 안타까우시겠습니까? 참담하고 황당하고 속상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낙담은 하지 마십시다. 박카스 사다 주는 동네 아주머니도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더욱 진실한 믿음으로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사랑을 실천하고 건강한 신앙 공동체를 세워야 되겠다고 다짐하면서 거룩한 빛을 발하려고 최선을 다하면 세상은 반드시 그 건강한 공동체로, 그 빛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며칠 전에 친구에게서 전화가 와서 이런 말을 합니다. 아니, 광주에서도 광화문 집회에 다녀온 사람들이 있단 말인가? 요즘 광주 시민들은 광주에서도 광화문 집회에 참가한 사람이 있다는 것과 그 중심에 교회가 있어서 코로나 감염이 확산되었다는 사실 때문에 실망과 분노가 큽니다. 이 실망과 분노는 단순히 질병에 대한 두려움과 삶의 불편함을 넘어서 빛고을 광주 시민의 자존심을 상하게 했다는데 그 뿌리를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광주 시민의 자존심은 도시 이름에 정신이라는 단어가 붙은 유일한 도시에 살고 있다는 이 광주 정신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광주 정신은 호남 의병과 광주 학생 독립운동 그리고 민주화운동 등 나라와 민족의 위기 때마다 목숨을 바쳐서 어둠의 세력에 저항하고 생명을 살려낸 정의로운 우리 지역의 역사를 기반으로 축적되어 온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이 광주 정신은 광주 시민의 자존심이고 자긍심입니다. 그래서 광주 시민들은 도시 기능이 멈춰섰던 5.18 때도 이 정신줄을 놓지 않고 최악의 조건에서도 밥과 피를 나누면서 대동세상의 이상향을 향한 최선의 삶을 살아냈습니다. 그리고 최근 코로나가 대구 지역에 확산되었을 때도 앞장서서 마스크를 보내고 격리 치료 병실을 제공하는 등 광주 정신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그랬던 광주에서 극우적 정치 이념에 오염되어 가지고 비이성적이고 반도덕적인 행태를 보이는 사이비 종교 집단과 정치 집단이 주도한 광화문 집회에 참석하고 나아가서 이동 경로를 속이고 검진을 기피하고 거짓말하면서 코로나19 확산을 유발하는 등 광주 정신을 모독한 일부 세력이 있다는 것이 대다수 빛고을 시민들은 참담하고 화가 나는 것입니다. 더구나 이런 행위를 주도한 세력이 해당 교회의 목사들이었다는 것이 황당하고 어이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 덕분에 신실한 기독교인들마저도 교회로부터 거리두기를 해야 하고 성소가 아닌 업소가 되어버렸다는 비아냥거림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 공동체의 진실을 모르면서 내뱉는 이들의 무례함이 너무 지나치다는 벙어리 냉가슴을 앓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목사인 나 자신도 이 책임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세상 앞에 미안해서 참담한 심정입니다. 교회는 세상 가운데 생명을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실천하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헌법에 보장된 종교의 자유를 언급하기 이전에 세상을 위해 빛과 소금이 되어서 자신을 희생함으로 정의와 평화와 생명을 일구기 위해 사랑의 본을 보여줘야 될 이 지상의 가장 아름다운 공동체입니다. 한국교회는 한국의 근대화와 민주화에 기여한 소중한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교와 병원을 세우고 전쟁 고아와 과부를 돌보고 가난한 시대에 믿음으로 이루하면서 이 나라를 세워왔습니다. 우리 사회 구석구석에서 섬기고 봉사하는 현장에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나아가 3.1 독립만세운동과 민주평화통일운동 등 국가 전환기 때마다 힘을 보탠 아름다운 전통을 이어왔습니다. 우리 지역 광주에서도 초기 기독교인들의 활동은 이 빛고을의 빛을 발하는 땔감이 되었습니다. 양림동을 중심으로 한 초기 기독교인들과 호남 영성의 선각자들은 세상의 빛이 되었고 광주를 빛고을답게 만든 빛의 진원지였습니다.
전라도 천년의 의향과 예향의 문화와 전통에 밭에 서양 선교사들이 뿌린 복음의 씨앗이 이세종, 이연필, 최흥종, 김필례, 김천배, 조아라 등 많은 호남 영성의 선각자들에게서 싹이 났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복음의 정신은 민주와 인권, 평화와 생명의 빛고을 광주 정신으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자양분이 되어왔던 것입니다. 이러한 선한 역사를 가진 한국교회가 오늘날 코로나 상황에서 타락한 민낯을 더 이상 보여주지 않고 본래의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그리고 삶을 실천하는 모습으로 하루빨리 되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중세기 교회와 사회의 심각한 타락을 보면서 16세기 종교개혁자들은 본질로 돌아가자, ad fontes라고 외쳤습니다. 본질로 돌아가자, 근원으로 돌아가자, 온천으로 돌아가자. 교회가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하면 세상이 교회를 변질시키고, 내가 먼저 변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기에 자기 혁명으로부터 시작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종교개혁자들은 인간성 회복을 통한 사회개혁을 주장했고 또 실천했습니다. 그 결과 새로운 뉴 노멀 르네상스 시대를 열었습니다. 인류는 또다시 전 세계적으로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불확실한 지금의 시대를 지나면서 뉴 노멀을 찾고 있습니다. 미래는 글자 뜻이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직 오지 않았기에 무엇이 올지 아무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본질로 돌아가고자 깨어있는 사람들이 이 미래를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학교에 가지 않는다고 공부를 하지 않을 수 없고, 식당에 가지 않는다고 음식을 안 먹을 수 없고, 미용실에 가지 않는다고 머리를 다듬지 않을 수 없고, 회사에 나가지 못한다고 일을 안 할 수는 없는 법입니다. 교회도 모이지 못한다고 예배를 드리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형식은 바뀌어도 본질은 놓치지 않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이후의 세상은 참된 인간성을 추구하면서 삶의 본질인 생명을 살리는 사랑, 이 사랑의 연결을 진실하게 도모한 사람들이 코로나 이후의 시대를 이끌어 갈 것입니다. 그래서 타자가 경계의 대상인 시대에 타자를 위한 인간으로 사셨던 예수님의 정신과 삶을 본받아야 할 이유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족보입니다. 마태복음에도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는데 이것과는 좀 다릅니다. 마태의 족보는 마리아의 남편 요셉 집안의 족보이고, 오늘 누가의 족보는 마리아 집안의 족보라고 합니다. 마태의 족보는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까지 하향식으로 기록했지만, 누가의 족보는 예수님으로부터 아담을 거쳐 하나님으로 올라가는 상향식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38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라. 결국 예수님의 본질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그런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나누어 마시고 예수님의 거룩한 생명을 이어받은 우리들의 본질도 하나님으로부터 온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소중한 사실을 받아들이고 믿는다면, 그래서 우리가 돌아갈 본질, 돌아갈 온천이 하나님의 품이요 하나님의 나라라고 깨닫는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아무리 험하고 어수선한 세상일지라도 당당하고 언제나 새롭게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구약의 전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영의 근원, 생명의 본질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임을 잊지 말고 기억하면서 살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스웨덴에서 사는 입양아 출신 여자가 와서 자신이 부모를 간절하게 찾고 있다는 사연이 소개된 적이 있었죠.
지금은 스웨덴에서 편하게 잘 살고 있지만 자신의 뿌리를 찾지 못해서 늘 마음 한구석에는 그리움과 갈망이 있고, 그래서 행복하지, 육신은 편하지만 삶은 행복하지 않다, 그런 사연이었습니다. 근본을 잊고 사는 인생의 슬픔과 아픔을 느낄 수 있는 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 비유에서 이와 같이 근본을 상실한 인생의 모습을 나무에서 떨어져 나간 가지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삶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길에 버려져 밟히다가 마침내 불에 던지워질 것이라고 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뿌리가 주님께 있고 그 이상으로 올라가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로 익어가라는 것이죠. 그렇게 익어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스타벅스 창업자는 하워드 슐츠라는 사람이죠. 그가 최고의 전성기를 구가하던 이 스타벅스가 2007년에 방문 고객 증가율이 사상 최대로 떨어지고 주가가 42%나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스타벅스 회사가 총체적 위기를 맞이한 것입니다. 그러자 2000년에 경영 일선에서 물러났던 이 창업자 하워드 슐츠가 2008년에 다시 CEO로 전격 복귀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과감하게 혁신 프로젝트를 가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하워드 슐츠의 혁신 프로젝트는 성공했고 스타벅스는 다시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는 부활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버드 경영대학원의 낸시 코헨 교수는 이 스타벅스 부활의 비결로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 첫째는 하워드 슐츠는 회사의 모든 문제가 내 잘못이라고 인정하는 용기와 리더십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스타벅스는 커피 맛이 가장 중요하므로 최고의 커피를 제공한다는 이 기본으로 돌아가자고 강력하게 주장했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이 하워드 슐츠는 2008년 2월 26일 날 오후 5시 30분에 미국 전역에 있는 7,100개의 스타벅스 매장의 문을 일제히 닫도록 집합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각 매장 밖에는 최상의 에스프레소를 선사하기 위해서 우리가 잠시 시간을 갖고자 한다 하는 안내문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매장 안에서는 전 바리스타들이 모인 가운데 최고의 커피 맛을 다시 살리도록 커피를 내리는 기본 교육을 전 매장의 영상으로 보내서 교육을 받게 했고 실습을 다시 하게 하고 바리스타들이 다시 처음부터 다시 커피 내리는 법을 배우게 했습니다. 기본 교육을 시킨 것이죠. 이렇게 스타벅스가 문을 닫은 이 3시간 동안 손실은 무려 600만 달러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미 전국에서 스타벅스가 멈추어진 세상에서 오히려 스타벅스의 필요성을 다시 새롭게 실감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멈춰선 우리 교회도 시사하는 바가 참 큰 그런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첫째는 모든 문제가 내 잘못이라고 인정하는, 교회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인정하는 그런 용기와 리더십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커피 전문점에서는 커피가 최고의 맛을 내서지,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교회에서는 사랑이 최고라는 것을 보여줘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다시 우리들의 기본으로 돌아가는 성도들의 기본 신앙의 기본 교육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믿음의 기초를 다시 든든히 세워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혁신은 기본으로 돌아가자는 강력한 메시지와 함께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이 하워드 슐츠 스타벅스는 핵심 기본 가치들의 부활을 통해서 2년 후에 2010년에 11조 원이라는 사상 최대의 매출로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 스타벅스 부활 성공의 바탕에는 ad fontes, 본질로 돌아가자는 메시지가 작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의 기업도 이런 본질로 돌아가자는 각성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면 본래 본질로 돌아가는 것이 전문인 영적인 기업인 교회도, 영적인 백성인 성도들도 당연히 본질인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의 품 안으로 돌아가서 혁신과 부활을 도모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인생의 풍성한 열매는 무럭무럭 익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기본으로 돌아가자는 말은 쉽게 하지만 이를 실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기본에서 멀어지고 변질된 상태에서 기본이나 온천으로 다시 돌아가는 데는 엄중한 결단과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모든 강물이 온천에 가서 닿기 위해서는 그 흐름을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 법입니다. 흐름을 타고 내려가는 것은 쓰레기뿐입니다. 이번에 홍수가 나서 강물이 휩쓸려 내려오는데 밑에 쌓이는 것은 쓰레기 더미뿐 아니었습니다. 거슬러 올라가야 맑은 물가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연어는 망망대해를 건너고 거친 계곡을 거슬러서 자신이 태어난 곳으로 올라가 알을 낳고 대를 이어갑니다. 연어처럼 온천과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을 실행에 옮기면 그 영혼의 삶은 언제나 새로워지고 맑은 그리고 많은 열매로 풍성해질 것입니다. 지금은 기본을 잃어버려서 전염병과 이상기후와 사이비들로 아프고 괴롭고 하수상한 시절입니다. 이럴 때 그 이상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오늘 말씀을 깊이 귀담아 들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 본질로 돌아가고 온천으로 돌아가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새롭게 회복되고 부활되는 은혜가 저와 오늘 가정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항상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